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접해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십 쪽 근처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 다 같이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허물 많고 죄 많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구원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특권과 은혜를 허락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싸우니 하나님, 주님과 우리의 사이를 아무것도 방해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기도의 문을 여셔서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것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무엇을 원하시는지 깨닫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이 열리며 오늘 우리가 원하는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르심의 소망입니다. 제가 어릴 때 서울에 살기는 했었지만 그때만 해도 제가 살던 신림동은 서울에서도 변두리였습니다. 개발이 많이 되고 있기는 했었지만 하천 정화 사업이 시행되기 전이어서 그때는 동네에 제 기억에 더러운 개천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었고 논밭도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지금은 찾아보기 힘들지만 빈 공터가 많아서 놀이터가 없어도 아이들이 놀만한 그런 흙밭이 참 많았었습니다. 학교 끝나고 가방을 한쪽에 던져놓고 매일같이 얼굴이 아주 수검댕이가 될 정도로 그렇게 놀았었습니다. 그렇게 놀다 보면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때쯤 되면 친구들의 엄마가 이렇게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자기 아이들을 부르지요.
저는 어머니도 그때 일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매번 마지막까지 남았다가 다 가고 난 후 혼자 집에 돌아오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저녁 때쯤 이제 막 해가 넘어갈 때쯤 돼서 엄마들이 부르는 목소리, 누구누구야 밥 먹어라, 이렇게 꼭 그렇게 밥 먹으라고 불렀어요. 그렇게 부르는 목소리가 참 부러웠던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땅 따먹기라는 놀이 여러분 아십니까? 기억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땅바닥에다 금을 선을 이렇게 그어놓고 거기서 돌멩이를 튕겨서, 그리고 내가 튕긴 만큼 줄을 그어서 제 땅을 확보하는 그런 놀이입니다. 그렇게 서로 경쟁적으로 조금이라도 더 많은 땅을 차지하려고 아이들끼리는 서로 싸우기도 하는데 그게 다 소용없습니다. 엄마가 부르면 그냥 모든 것을 내버리고 지금까지 모아놨던 땅 다 소용없습니다. 다 버리고 이제 집으로 가게 되는 거죠. 우리 엄마가 내 이름을 불러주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기도를 이 시간 묵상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바울이 드렸었습니다. 오늘 기도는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오늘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의 눈을 밝히, 밝히, 하나님께서 밝히시길 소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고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이 어둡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의 눈을, 우리 어두운 마음의 눈을 밝히시기를 원하십니다. 어두움은 왜 생기는 걸까요? 어두움이 생기는 이유는 빛이 없기 때문입니다. 빛이 비추면 어둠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어두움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두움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어두움은 그냥 빛이 없는 상태를 일컫는 말이죠. 빛이 없으면 그것을 그냥 어두움이라고 얘기합니다. 어두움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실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두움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 어두움과 빛은 싸울 수가 없습니다. 빛이 어두운 곳에, 빛이 있는 곳에 어두움은 들어올 수 없고요. 어두움은 빛이 있는 곳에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캄캄한 방, 밤인데 방, 방에 들어가서 불 한번 켜면 그냥 그 순간 어두움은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어두움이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밝은 방에, 빛이 있는 방에 어두움이 생기려면 그 빛을 가려야만 생깁니다. 빛을 무언가로 가리면 어두움이라는 것이 그때 생기는 것이죠. 그림자입니다. 빛 가운데 있을 때 어두우려면 빛을 등지고 서면 됩니다.
빛을 등지고 생, 서면 내가 있는, 내가 내 몸으로 빛을 가린 그 공간은 이제 어두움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빛이신 하나님을 등지는 것을 우리는 죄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두움 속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제가 있는 공간, 빛을 등지고 있기 때문에 생기는 그 조그만 공간만 어두워진 것이지 그 공간을 제외한 나머지는 빛으로 가득한 것이죠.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 어두움 가운데, 우리 마음속에 있는 어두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로 돌아서면, 주님의 빛을 향하여 우리의 마, 마, 몸을 돌리면 그냥 어두움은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밝아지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어두움이 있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그 빛을 가리고 있는 그 죄를 치우면 되는 것입니다. 그 죄를 없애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밝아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음의 눈을 밝히사 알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계시와 지혜와 계시의 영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십시오 라는 제목하고 똑같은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의 문을 밝히셔서 오늘 우리가 알게 하시기를 원한다고 기도하고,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바로 무엇을 알기를 원하느냐? 부르심의 소망을 알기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한 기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기 원한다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스기니스라는 사람이 쓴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부르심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로 부르심입니다. 하나님께로 부르심. 하나님은 항상 부르시는 하나님이시죠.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은 인간들이 원하지 않았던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야곱을 부르시고 이삭을 부르시고 모세를 부르시고 다윗을 불러주시고 또 선지자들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은 내게 나오라, 하나님께로 부르시는 그 부르심입니다. 두 번째 부르심은 무엇이냐면 세상을 향한 부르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 숭배하던, 우상을 만들던, 우상 제조업자였던 아버지 밑에서 그냥 잘 살고 있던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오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난 후에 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가나안입니다. 하나님께로 와서 세상으로 가라 라는 뜻입니다. 이 가나안은 이방인들이 사는 곳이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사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에게 이 세상으로 나아가서 너는 복이 될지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사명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부르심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죄악 가운데서, 이 세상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아무 소망 없이 살았던 우리 인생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하나님께로 나오라고 그렇게 불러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주님께서 불러주셔서 우리 모두 다 주님 앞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그 부르심 때문에 구원받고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바울이 일 장에서 말하고 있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 그 복들 하나하나 생각하며 찬송하리로다라고 찬송할 수밖에 없었던 그 놀라운 축복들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누리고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런 우리에게 이런 두 번째 부르심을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세상을 향한 부르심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고 싶으신 그 일들을 하고 싶다, 그 일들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부르시는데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 부르심의 소망을 깨닫기를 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의 소망이라고 말씀하는데요. 이 소망은 무엇일까요? 소망은 천국에는 필요 없는 것이 소망입니다. 소망? 천국에 소망이 없, 없다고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자세히 생각해 보면 그 말이 참 맞습니다. 더 바랄 것이 없다면 소망이 필요 없는 거죠. 만약 안락하고 편안하고 그냥 모든 것이 다 내 맘대로 되는 세상 가운데 여러분들이 계신다면 더 바랄 것이 없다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소망은 바랄 것이 많은 곳에 필요한 것입니다. 소망은 애굽으로부터 노예로 고통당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 간절함입니다. 소망은 늘 다른 나라로부터 침략을 받아서 그렇게 고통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품었던 바로 그 소망입니다. 나라 잃고 주권 없이 로마의 지배 가운데서 고통당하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리스도, 곧 메시아, 그러니까 다윗 왕과 같은 그들을 구원할 구원자를 바라며 그 마음속에 품었던 것이 바로 소망이었던 것이죠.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가족들로부터 버림받고 사회 생활이 제한되고 직장을 잃거나 배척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는 그리스도인들, 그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재림의 약속을 붙들고 삶의 고난을 이겨내며 그 마음속 깊이 숨, 품었던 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신다는 그 소망인 것이죠.
바울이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기 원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악된 인생 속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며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은혜의 축복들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이 가운, 빛 가운데로 불러주신 것, 그것이 바로 천국의 소망이고 그것이 바로 부르심의 소망인 줄 믿습니다. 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상고를 나왔습니다. 고등학교를 진학할 때 집이 어려워서 형은 인문계 고등학교로 지-, 진학을 하고 저랑 십팔 개월 차이 나는 형입니다. 그리고 어, 저는 상고를 지원해서 그렇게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고삼 때 첫 직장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일찍부터 저는 직장 생활을 했었는데 어, 퇴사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샘말로 잘린 거죠. 잘렸던 이유가 뭐냐면 이제 고등학교를 막 이제 졸업하고 일을 하고 있었는데 운전면허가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회사에서 운전면허가 피-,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회사 차는 놀고 있는데 제가 건축회사를 다녔는데 현장을 다녀야 되는데 어, 제가 운전면허 없다고 저를 잘랐습니다. 집은 그때 굉장히 가난했고 형은 대학에 다녀야 했기 때문에 제가 조금이라도 벌어서 보탬이 되어야 했는데 이제 스무 살 어린 나이에 실직을 한 것이죠. 어느 날 그냥 정처 없이 그때 너무 허무하게 직장을 잃어서 일자리를 좀 찾고 싶었고 또 그래서 종로 길을 이렇게 막 헤매고 돌아다녔습니다. 길을 걷는데 눈에 보이는 건물들이 전부 다 회사인 거예요. 저렇게 회사가 많고 저렇게 일자리가 많은데 제가 다닐 일자리가 없는 것입니다. 이 젊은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사회 초년생으로서 뭔가 좀 해보려는 그런 열정들은 많은데 일자리가 없다는 것이 저에게는 참 그 답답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명을 주시고 평생의 일거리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농담 삼아서 제가 배 목사님 오시고 난 후에 업주가 일을 많이 시킨다 하고 농담을 한 적이 있는데요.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 업주는 배 목사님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네. 그렇게 많은 회사와 일자리 중에서 젊고 혈기왕성한 제가 일할 곳이 없다는 것, 그것 때문에 속상해 하던 저에게 주님이 저를 불러서 일시키시는 것은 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네. 그때 이후로 일 많이 한다고, 일 많이 해서 피곤하다고, 또는 먹고 살기가 힘들다고 불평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를 불러서 저 같은 사람을 써주시는 하나님, 저에게 일거리를 주시고 일할 수 있는 그 일들을 맡겨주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지.
더 열심히 봉사하고 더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들 뿐입니다. 부르심의 소망을 깨달으면 삶이 달라진다는 것, 저는 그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이전에는 쫓아가는 인생을 살았고, 이전에는 어쩔 수 없는, 그래서 일해야 하는 그런 삶을 살았지만, 그 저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고 난 후에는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일을 시키시지 않아도 찾아서 일하게 되었고, 그 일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즐겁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어두운 눈을 밝혀주셔서 우리 같은 사람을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 그 불러서 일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소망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눈을 하나님께서는 밝히시기 원하십니다. 우리의 눈이 어두워서 아직 못 보고 있는 것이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너희 어두운 눈을 밝혀서, 밝혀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먼저 우리의 어두운 마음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밝혀주옵소서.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돌아서 있거나 아니면 아직도 우리 마음속에 죄가 있어서 빛을 가리우기 때문에 어둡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의 눈을 밝혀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셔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부르신 부르심에 합당하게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들을 감당하는 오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이 가리워져서 보지 못합니다. 우리의 눈이 어두워져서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주신 그 놀라운 축복들이 무엇인지 알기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이 시간 주님의 빛을 우리 가운데 비춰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밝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 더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로 아버지 세워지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죄악이 없어지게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 죄를 주님께 고백할 때 우리 죄를 용서하시며 우리의 죄를 모두 용서하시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의 눈인 마음의 눈이 밝아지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것들, 하나님 우리에게 열어놓은 것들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 같은 사람들을 불러서 하나님 세상 가운데 보내시는 하나님 그 놀라운 축복들을 깨닫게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오늘 하루 사람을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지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주님의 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맡겨주신 일들, 아버지 그 일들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 믿음으로 아버지 우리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그 상에 아버지 하나님 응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님, 주님 부르시는 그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경주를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 완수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의 어두운 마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어둠 속에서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셨지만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 죄와 어두움들이 가득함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우리 마음이 어두워서 깨닫지 못하오니 빛이신 주님을 향하여 돌아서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을 어둡게 하는 모든 죄를 주님께 자복하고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둠을 몰아내지 않으면 주님 주신 것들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빛을 비춰주시고 어두운 마음에 눈을 밝혀 주시옵소서. 사울의 눈에서 껍질 같은 것이 벗겨져 우리 눈을 가린 것들이 벌어, 벗겨진 것처럼 벗겨지게 하여 주시고 빛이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을 깨닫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시며 소망을 허락하시고 구원해 주셨사오니 주님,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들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심의 소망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 이제 에스비에스 성경 요점 정리 강의와 내일 선교 강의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더 알아가게 하시고 토요일 이제 이 주차가 진행되는 대화의 기술의 강의를 통하여서 우리가 말하는 것들이 달라지고 행동하는 것들이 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로만 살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